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지글지글, 모락모락 사람 사는 정이 넘쳐나는 곳. 깎아주고 얹어주고 더 물어주는 전통 시장의 인심입니다. 그런데 속사정은 달랐습니다.
시장 사람들 못 살아 진짜. 너무 심해가지고.
입으로 또 당했잖아요. 제 백만 원 떡 물게 생겼어. 아주 천지야. 여기서 안 당한 사람 없어.
낮에는 정이 넘치지만 밤이면 공포가 넘실댄답니다. 손님도 주인도 모두 떠난 새벽 시간, 홀연히 나타난 이 남자가 시장 사람들을 떨게 만든다는데요.
그러니까 온 동네를 안 다닌 데가 없어. 밤에 그 사람이 새벽에 돌아다니는데 세 시에, 두 시에. 이렇게 핸드폰을 이렇게 들고 다녀, 이렇게 들고 다녀. 그래갖고 뭐가 이상했으면 이걸 찍는 거야.
찍고 쓰는 게 취미인 남자가 다녀간 다음 날이면 어김없이 날아든다는 벌금 고지서.
이거는 그 사람의 파워예요, 권력이에요. 자기 마음에 안 들면 무조건 듣는 거.
가게를 팔고 나간 사람도 있고 아예 이렇게 문 닫고 저기 하신 분들도.
사람들은 남자를 공포의 민원왕이라고 부릅니다. 그의 맹활약은 신문에도 실릴 정도입니다.
말도 못해. 이게 어디?
심지어는 아주 이런 것까지 다 이거 치우라고.
아이고, 이걸 치우라는 말씀이신 거예요?
예, 이거를 이거를 치우라 그러면은 이거 밥줄이에요.
어, 지금 이건가요? 노란 선이 여기까지밖에 안 되는데 이만큼이 튀어나왔다고 요거 갖고 뭐라 하시는 건가?
보행자가 다니는 공간으로 조금 튀어나와 있는 진열대가 민원왕의 눈에 딱 걸렸답니다.
문 이거 네 개 이거 이거 달았다 해서 그만큼 되죠. 일 년에 한 번이요. 이건 계속 무는 거예요, 평생.
이미 증축한 가게를 철거할 수 없으니 매년 벌금을 내야 하는 신세입니다. 상인들의 한숨은 깊어만 가는데요. 원자 폭탄보다 더 무섭다는 민원 폭탄. 그 어떤 폭군보다도 무섭다는 민원왕. 관할 구청의 업무가 마비될 정도랍니다.
여기 있으면서 저도 참 힘든 게, 저도 당뇨가 오백팔십까지 갔습니다. 혈압도 이백십이고. 내가 여기 삼 년, 사 년째 있으면서 얼굴 본 횟수로는 한, 한 이백 번쯤 봤을 겁니다.
이천구 년 이월부터 지금까지 그가 올린 민원은 육천여 건. 하루에 네 건꼴로 민원을 제기해놓고 처리를 독촉한답니다. 조금이라도 지체되면 구청 직원이 직무유기를 했다며 민원을 넣는다는데요.
그 친구가 서울시 감사원, 그 국민, 그지, 총리실, 권익위원회, 서울시 조사과, 감사과, 민원조사과, 이게 직원 자리까지 알고 전화번호 알고, 그 법이 바뀌면은 그 법에 대해서 이제 완전히 더 꿰차고.
민원왕의 말이 틀린 건 없답니다. 법을 놓고 따져볼 때 잘못은 시장 상인들이 한 게 맞다는데요.
그러나 우리네 시장 문화에서 그가 하는 행동은 지나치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불법 행위는 결코 인정사정 봐주지 않는다는 남잔 대체 어떤 사람인 걸까요? 이곳에서 식당을 운영하고 있다는데요. 시장 상인들이 알려준 민원왕의 가게에서 중년의 한 남자가 나옵니다. 건장한 체구의 호감형 얼굴, 바로 공포의 민원왕이라는 왕씨입니다. 소문과는 달리 첫인상은 너무도 푸근해 보이는데요. 친절한 얼굴 뒤에 차가운 본심이 숨어 있을까요? 일단 편견 없이 그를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손님으로 왕씨의 가게를 찾았는데요. 음식의 양을 보니 푸짐하고 넉넉한 인심이 느껴집니다. 맛도 참 좋은데요. 차갑고 냉정하다던 민원왕은 알고 보니 요리왕입니다. 영업이 끝난 새벽 시간 왕씨를 다시 만났습니다.
SBS에서 나왔는데요. 끝나는 시간 아니세요?
뭐 이 새벽에 왔으니까 제가 잠시 안 계시고 그런 성의를 봐서라도 내가
선뜻 취재에 응하는데요.
나는 굉장히 법치주의자이기 때문에 도로법 제육십오 조에는 도로를 고정 상습적으로 도로를 점용을 해서 통행에 불편을 주는 거는 철도 안전법에 시설물 밑에 어떤 이 화기를 적재를 못하게 돼 있고, 그게 오 개 광고물법 위반으로 그게 이 조인가 삼 조 위반이야.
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이렇게
내가 얘기했잖아. 난 법치주의자라고. 원래는 형사가 되려고 그랬지. 근데 결국은 내가 미끄러졌지만.
단순히 시비를 거는 것이 아니라 질서를 올바로 세우는 거라는데요.
거야. 그럼 이게 일방통행 차가 다녀야 되거든. 이런 부분 때문에 차들이 좌우회전을 못하는 거야.
실제로 그가 문제를 제기한 덕에 시장이 더욱 안전해지기도 했습니다. 화재에 취약한 시장이 걱정이고
저거 이렇게 튀어나온 불법이에요?
시민의 안전이 우려된답니다.
펼쳐놓으면 사람들이 이게 보도 보도를 이어주는 곳인데 지가 이렇게 놓으면 사람들이 돌아다녀야 되잖아. 이거 개념이.
낮에는 식당 주인으로 앞치마를 두르지만 밤만 되면 정의의 민원왕으로 변신하는 왕씨. 귀찮을 수도 있는 이 일을 계속하는 이유는 대체 무엇일까요?
그것을 가만히 내버려 두면 법을 잘 지키고 사는 사람들은 바보야.
시간 쪼개가며 정의를 바로잡느라
안녕하세요. 어, 사장님 신문값 좀.
요번, 요번, 요번 그 금요일 날 줄게요.
예.
금요일 날. 그때 뭐 내가 한 달씩.
장사도 못하고
저분은 누구세요?
식당은 전혀 장사가 안 돼요. 소문이 나가지고. 뭘로 연명을 하겠습니까?
나는 그게 알고 싶어. 포상금이 나간다고 그러는데 그걸 타먹으려고 그러는지.
시장 상인들은 그가 장사보다 민원 제기에 열중하는 이유가 정의감이 아닌 포상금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일까요?
이렇게 민원을 계속 제기한다고 해서 이분이 되게 뭐 용감한 시민이라든지 절대 아니에요.
그렇게는 뭐 안 보이네요. 예, 예.
그러니까
그렇게 보면은
홍길동 마냥 예. <laughs> 좀, 좀 괜찮은 사람들 막 털고 이러면 괜찮은데 매번 서민들만 가지고 이러니까 이게 더 힘들어.
민원왕의 단골 표적은 노점 상인.
처음에 요 안에서 하다가 그냥 나왔어요.
왜 안에 계시다가 나오셨어요?
어? 돈이 없었어요. 가게를 못 얻고 나왔어요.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데 벌금 폭탄까지 맞은 겁니다.
민원이 제기된 게 그럼 언제였던 거예요? 삼십 년을 장사하셨는데.
원래 그랬죠, 원래. 법지금 이 법원에서는 나온 거 오십만 원. 구청에서 삼십, 마태로 삼십 원. 이천오백 원이요.
미나리 삼백이십 단을 팔아야 벌금 팔십만 원을 낼 수 있습니다. 약자에게 제일 엄격한 정의의 사도. 우리가 알고 있는 영웅들의 모습과는 조금 거리가 있어 보이는데요. 게다가
이거요?
네, 이거 친 거예요.
아, 이거 쳤다고? 여기를 어떻게 알고 들어와서?
그러니까 그것도 그것도 희한한 거죠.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남의 흠을 찾아낸다는 겁니다. 조금이라도 따져 물으려 하면 보복이 이어진다고 하는데요.
이 아저씨 봐. 내가 왜 죽었냐?
민원으로 시작해 고소로 끝난답니다. 그 과정에서 합의금을 요구한다는데요.
확인된 건지는 모르지만 그 전에 이제 화양리에서도 그랬다 하더라고요.
왕 씨가 이전에 장사를 했던 시장으로 가봐야겠습니다.
말도 못했어요, 말도 못해요. 장사할 생각은 안 하고.
게다가
그 사람이 중국도 이거 어디서 왔다고 하더라고. 그쪽에서도 그렇게 해갖고 쫓겨났다고 그래. 그런 얘기만 들었지.
그가 가는 곳마다 전쟁터였답니다. 확인된 기간만 십 년. 그의 목적은 정말 돈인 걸까요?
오히려 소송 비용이 더 들어. 오히려 부귀영화 누리려면 내가 파파라치를 하지. 내가 뭐하러 내가 이제 파파라치 했으면 내가 건물을 줬다, 건물을.
하나는 첫째 복수. 내 경찰관 시험 보다 떨어졌는데 하는 이 한풀이 복, 복수 겸해서 또 즐기는 거지.
희열감을
결국 구청에서 사태 해결에 나섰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그 시간과 노력과 거기다 쏟은 에너지를 다른 데 쏟으실 생각은 없으세요?
그러고 싶은 생각은 없고.
그 열정을 긍정적인 일에 쏟자고 제안했지만 단칼에 거부합니다.
내가 장사를 할 때 미성년자를 집어넣어가지고 그 단속이 한번 됐었잖아. 아, 맞아. 그래서 벌금도 몇 백만 원 물고 또 영업정지도 당하고 이래가지고.
그때 그 심경을 한번 되돌려봐봐.
가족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뭐.
그게 뭐가 중요해 그게. 나는 그걸 바꾸고 싶은 생각이 전혀 없고 바꾸고 싶은 생각 그리고 누구한테 타협을 하고 싶지도 않아.
무조건 법을 지켜야 한답니다. 뼈저리게 깨달은 진리라는데요. 그의 손에 쥐어진 법은 문제를 해결하는 약이 아니라 문제를 악화시키는 독이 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이 모두 자기 자신을 어, 공격한다고 느끼게 되고 그리고 자기 자신을 옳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공격의 방식이 법을 이용한다든가 아니면 원칙을 적용한, 너무 강하게 원칙을 한다든지 그럴, 그러한 특징을 갖게 됩니다.
얼마 전에는 어, 신변보호 요청을 했대요.
누가요?
그 사람이 경찰한테 자기를 노리고 있는 사람이 있다고 집까지 태워다 달라고.
걸어다닐 때 항상 핸드폰 이게 동영상 찍으면서 다니고 자기 신변보호를 위해서.
내가 내지 않는 민원도 다른 사람이 제기한 것도 지금 그 사람 것도 민원 제기는 다 나야.
협박받은 일도 있다는데요.
이제 말 나온다 이제.
누구예요?
그냥 나한테 민원 당했다고 하는 놈인지 나도 잘 모르지.
이 사회 생활에서 지역에서 한 사람을 이렇게 매도하는 거는 한순간이지.
이웃들의 원망을 사는 일에 억울하지만 의심을 풀 방법을 딱히 모르겠답니다. 그는 사람과의 관계에 서툴러 보입니다. 민원왕 왕 씨가 가장 해결하고 싶은 민원은 외로움이 아닐까요? 그 민원만큼은 구청도 법도 해결해 줄 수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해결이 그리 어렵진 않습니다. 문을 열고 거리로 나가 이웃에게 인사를 건네는 일, 그 사소한 행동이 그 어떤 법보다 강력한 효과를 가져올 겁니다.
별이 다섯 개.